자, 문제 분석합니다. 그림과 같이 직선 y는 12, 2차 함수 얘의 그래프와 만나는 점을 A. 그럼 이런 거 딱 잡고 들어가는 겁니다. Y가 10이잖아요. 그때 x를 잡는 거예요. 10은 8분의 5x제곱이니까 양변에 5분의 8을 곱한다 생각하면 그럼 약분되고요. 16이 되겠죠. 그럼 x는 플러스 마이너스 4인데 양수 1사분면에 있기 때문에 4 이렇게 잡고 들어갑니다. 근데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죠? 그럼 여기는 2가 돼서 요 좌표는 2,10이 되고요. 자, 요 0이란 요 B 좌표는 0,10이 되는 단서를 잡고 들어가는 겁니다. 자, 원점을 꼭점으로 하고 선분 AB의 중점을 지나는 여기 중점, 즉 2,10을 지나는 2차 함수의 그래프의 식은 그러면 꼭점이 0,0이니까 y는 x의 제곱 기초형 이렇게 잡고요. 이게 2,10을 지나도록 a를 결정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a는 2분의 5가 되니까 내가 찾는 식은 y는 2분의 5x의 제곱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정답은 3번이 되겠네요.